천오백 평, 뭐 천 평, 뭐 오백 평 요런 식으로 필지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로 이제 나가는 길이 있고, 또 저쪽에 저 새로운 또 다리를 또 내놨어요. 내놔서 저렇게 해서 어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포농부입니다. 자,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귀농귀촌 하시고 또 촌에서 어, 땅을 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또 어, 좋은 땅이 있어서 이제 연락을 주셔갖고 아시는 분 아버님하고 여러분들한테 어, 좋은 땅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은 또 지금 아시다시피 어, 농촌에 이제 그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평생 농사만 짓다가 아, 이제는 이제 몸도 아프고 하시고 몸도 아프고 하셔서 이제 요 땅을 평생 그 농사를 지은 땅을 이제 매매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네 필지인데 자두밭이에요. 제가 그래서 한번 보면서 가격은 얼마고 또 어떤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주위의 경치는 어떤지 한번 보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약 삼천 평 정도 되는 네 필지로 되어 있는 자두밭입니다. 그래서 뭐 조생종, 뭐 중생종, 만생종 이런 식으로 지금 어, 심어져 있는 곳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와, 여러분들 보세요. 그리고 보시면은 와, 전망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는 진짜 집 지으면은 좋은 터예요. 이거 보시면은 한창 지금 이 시에 가뭄이라고도 그러하는 시기인데 앞에 보시면은 뭐 물이 콸콸 나오고 물이 지금 마르지 않는 그런 지금 좋은 view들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제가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요 앞에 전망이에요, 전망. 예. 예, 보시죠, 여러분들. 요 앞에가 마을이고, 어, 앞에도 저렇게 지금 보로 해놨고 물이 지금 상당히 많이 있어서 어, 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일단 여기 이제 저희 지인 아버님하고 지금 어, 이거를 이제 어, 뭐 얼마에 파는지, 그리고 평수는 얼마인지도 한번 더 물어보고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자, 이거 지금 자두밭을 지금 이제 판매를 하려고 내놓으셨잖아요.
예.
이 내놓으신 <laughs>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곽중에 암이 걸리 버렸어요.
아, 네. 에헤이.
암 수술한 지 한 석 달 돼요. 그래서 내가 뭐 이거 집사람하고 둘이들 하니까 뭐 사람 없이 안 하고 다 했는데 내 몸이 이래갖고 내가 얼마나 할지도 뭐, 뭐 얼마나 살지도 모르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하. 네. 네네네. 그, 음.
암이라 하는 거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 정리하려고 하는 기고 이제 여태 고생하고 이제 한참 나오는 보시다시피 한참 나옵니다.
음.
예, 한참 이제 뭐 나오는 중인데, 예, 야, 여기 있잖아요.
아, 그렇네. 요즘, 이, 뭐, 열, 요, 요즘 열매가 다 달려있네요. 네, 열매가 다 달려있습니다.
예.
어.
한참 이제 막 수박 보는 그럴 때인데 지금 이래 됐어요. 그래 뭐 참 아쉽지만은 내 몸이 안 따라가는 거야 합니까?
그니까요. 그래도 평생 농사를 지으셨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경작을 하셨는데 또 아깝지는 않으세요.
예.
이제 판다고 하니까.
아이고, 이건 꼭 뭐 말도 못하는 기죠.
<laughs>
어느 누구래도 한 삼십 년 이상 이 몸담고 있다가 내놓으려고 하면은 어느 누구래도 내 아이고 딴 사람들이라도 좀 마찬가지끼리요.
아유. 음. 맞아, 맞아.
야, 그리 뭐 피치 못하니까 이런 경우에 내가 못하니까 집사람 혼자들 하지 못하고.
음. 그렇죠.
야, 그래 이 뭐 남식이 한다 가지만은 사람식이 하면은요, 나무 같은 거 뭐 일하는 게 우리 하는 거하고 틀립니다.
그렇죠. 뭐 전문적으로 하시던 분하고 또 맞아요.
야, 야, 야.
또, 또 본인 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은 주인이 이 손을 대야
음.
나무도 좋아지고, 나무 참 이런 음, 땅이 좋아갖고요. 물도 좋고 땅이 좋아 이런 나무가 드뭅니다. 이게 구년생인데 구년생 이렇게 좋은 나무가 드뭅니다.
음. 네네. 어, 나무 다 거의 구 년생이에요?
이게 구년생, 저쪽 게 육 년생.
네. 아, 육 년생.
예.
자, 그러면은 나무가 지금 단계적으로, 아, 지금 조생종, 그게 몇 주, 몇 주 정도 들어가 있죠?
단계적으로 심겼죠. 네. 요, 마고 한 이백 주요.
총 한 이백 주 정도.
예, 이백 주인데 네 가지를 나눠서.
품, 네 가지로, 뭐,
야, 그래야 단계적으로 따지.
아, 시기별로?
이거야, 이거 한, 한꺼번에 다 해보면 감당 못합니다.
어,
그리 네 가지로 이 시기별로 이래 달라고 그랬어, 많았어요.
네. 그러면은 조금 빨리 나오는 게 몇 주 정도?
예, 예.
그게,
그것이 한 스무 나무.
아, 스무나무.
예, 예.
그리고 그 다음 거는,
그 다음 게, 뭐, 그런, 그런 식으로 뭐 스물한 몇, 몇 나무 되는 것도 있고.
어, 제일 많은 거 품종은,
예, 제일 많은 게 도담이, 이 나무가 이 신품종인데, 이거는 공방자가 가면 무조건 일 번입니다.
아, 도담, 도담, 아, 네.
그러니까. 그러고 이 옥산이 온도가 저쪽에 도리원은 안평 같은데, 시평 같은데 보다 높습니다. 저, 낮습니다.
네, 네네네.
야무입니다. 야무로.
아, 야물다고?
예, 상인들이 우리 거 가지고 가면은 안 보고도 삽니다.
음, 야물기 때문에.
야물기 때문에. 온도가 낮기 때문에 딴 데하고 지금 안평 그런 데는 온도가 너무 높아갖고 사가지고 상인들 사가지고 작업해가 서울 같은 데 가면 한 물렁물렁 해주고 그랬더니 이, 이것도 이제 자꾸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죠. <laughs> 그, 그렇겠네요.
차가 올라가듯이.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맞아.
그래가 이게 지금 옥상 같은 경우 이게 아주 지금 적당하지 싶어요. 지금 아직까지 일로로는 전부 사과나무, 사과밭.
맞아요, 맞아. 여기가 지대가 얼마 정도 되죠?
대반 뭐, 한 사백 보다,
한 사백 정도?
야, 고좀 될 게.
아, 그 정도.
한 삼백 얼마인가 하다 뭐.
음.
야, 그래 돼.
자, 그러면 요 지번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의성군 옥산면
야, 전흥 이리.
전, 전흥 이리.
이, 야, 뭐,
그 팔려는 지번이, 네.
사백칠십오 번지가 저 뭐고, 천오백 평 되고.
이게 천평.
조필지.
야,
아, 그게 이제 사백칠십 평이,
야, 사백칠십 평, 저, 저 번지가 천 평.
아, 사백칠십 번지가 천 평. 아, 요게 한 천 평.
위에가 사백육십구가 오백 평.
아, 사백육십구가 오백 평. 그러니까 그거 이제 세 필지에 약 한 이백 주 정도의 자두나무가 심어져 있고, 그리고 한 필지는 저 앞에 지금, 아, 진입로.
길,
아, 길이
칠십일 평.
한 칠십일 평 정도. 아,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네 필지로 되어 있는데, 이게 평, 그러니까 이게 한 자리 이제 보시면 이제 이런 이제 그런 이제 경사가 좀 있어요.
네, 전부 한 자리 다 붙었잖아.
경사가 있는데 이제 산 중턱이라 하긴 그렇고 경사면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죠? 예, 그런 부위에다가 요렇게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요렇게, 어, 요쪽, 요쪽은 그래도 좀 많이 평평하네요, 그죠?
아니, 뭐, 고라보면 좀 평평하지 뭐.
요쪽에는. 아, 그렇죠. 위에 오백 요렇게 되어 있고, 지금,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포크레가 고라보면 평평하지.
야, 근데 경치는 좋다. 자, 그럼 여기에 지금 물, 물은 다 들어와 있고, 물 들어와 있고, 전기 들어와 있고, 아, 네, 물은 요렇게 지금, 예, 아주 칼칼 나옵니다.
아, 물 돌아요. 이거 지금 돌아요.
예, 예. 와, 요렇게 해서 자두한테 물 줘도 되고, 그죠?
여기 뭐 자두는 설치를 새로 따로 해놨어요.
아, 그러니까 저쪽에서 자두는 자체적으로 전부 다 물을 줄 수 있도록 설치를 해놨고, 그리고,
이거는 허드레 쓰고 뭐, 어, 약, 약 칠 때 쓰고,
어, 허드렛 물 하고 뭐 약 탈 때 쓰는 물하고 저기서 지금 수도에서 나오는 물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예, 약 칠 때 물은 저기 이제 저쪽으로 옮겨서 낙차를 이용을 해서 여기서 물을 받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물 주는 거라든지 병해충 방제 이런 거 할 때는, 약 칠 때는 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칠 때 쓰고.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뭐 당연히 뭐 돈으로 따질 수는 없겠지만은 이게 뭐 평당 그래도 뭐 얼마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신지.
뭐, 저는 아직 이거 구매해 본 적은 없는데, 복덕방에서 한번 언제 왔어요.
네네네. 아, 복덕방에서, 부동산에서.
와가지고, 야, 부동산에.
네.
그래가 그 선으로 자기네들이 얘기하더라고. 나는 이게 얼마 가는지도 모르고, 어.
음. 음.
뭐, 그, 그 선으로 자기네들이 얘기하대요.
그래서 이제 얼마 정도?
뭐, 한 칠만 원에서 뭐, 그런 식으로 가대요.
칠만 원 정도?
예.
자, 그러면 요게 지금 총 네 필지로 되어 있잖아요.
예, 예.
길이랑 요하고 뭐냐 약 한 삼천, 뭐 한 칠십 평 정도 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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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건 떼보면 알겠지만은 요거를 뭐 분할 판매를 하실 건 아니고
아이고, 이거 한 해 사갖고, 예, 한 사람 사갖고, 뭐, 그저 뭐, 농사 지면은 딱 맞습니다, 이거.
한 사람이 사서, 어, 음, 딱 맞고.
이거는 사과하고 틀리갖고, 이 농사 짓기 수월해요.
그럼 요거 자두가 지금 이제 뭐 칠 년생도 있고 육 년생도 있고 구 년생도 있고 뭐 이렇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여기 총 한 삼백 주라고 얘기하셨나요? 이, 이백 주?
아니, 삼백 주 안 나오지. 이백 주.
자, 이백 주면은 이게 작년에 이게 대충 평균 뭐 매출은 여긴 거 대충 얼마 정도 나오죠? 뭐, 네, 그냥 공, 공판장에 냈을 때.
돈으로 말입니까? 그래서 확실하게 계산을 안 해봤는데, 이제 한참 이제 나오는 그 시기다.
아, 확인 안 해봤네.
돈도 계산해봤나, 뭐.
<laughs>
이, 이건 한 해 한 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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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만 구씩 나오고 있겠네.
그렇죠. 양이 또, 음,
몰래 작년에 뭐 한 이, 삼천만 원 샀는도 모르겠네.
음, 이삼, 삼천만 원 정도?
야, 야, 이, 이 나무는 공판자 일 등 했어요, 일 등.
아, 네, 뭐, 어, 일 등.
이거 저 삼만 팔천 원씩 봐서 오 킬로그램짜리 한 거.
오 킬로그램에 삼만 팔천 원.
예, 이 나무.
어, 음.
전부 이랬어요, 이랬어. 이래가 공화자 가갖고 일 등 했어요.
그 관리를 워낙 또 잘하시고, 뭐 또, 또, 지대도 좋고, 네네.
잘하고, 내가 잘해가 그런 게 아니고, 땅 자체가, 예, 땅 자체가 이 땅이 참 좋습니다.
음, 네네.
네, 그래가 굵게 열리대.
하여튼, 자, 그러면은 이제, 이제 여기 주문하시는 분들 전화번호가 또 필요하시잖아요. 그럼 전화번호를 한번 불러주세요. 자, 공일공.
누구래요?
네네네.
공일공에 이오삼공
이오삼공에
사공이육.
사공이육.
예.
이오삼공에 사오, 사공이육.
사공공. 예.
네. 예, 그렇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우리 또 이제 어르신께서 또 연락을 받으셔갖고 여러분들한테 뭐 직접 와셔갖고 뭐 또 흥정을 하셔도 되고, 또 그리고 아시다시피 어, 평생을 지금 뭐 이쪽에서 농사를 자두 농사를 하시는 분이니까 지금 또 몸이 어, 편찮으셔갖고, 네, 또 급작스럽게 이 자두밭을 이제 수확이 가능한 자두밭을 이제 처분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 놓으시거나 제가 이제 영상에다가 전화번호를 남겨 놓을 테니까 글로 연락을 하셔갖고, 예, 다이렉트로, 예, 직접적으로, 예, 거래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지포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는 무료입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 네 필지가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절로 올라가면 절로, 절로 올라가면 저 길 집원지, 그리고 뭐